자, 그러면 오늘의 첫 번째 분석 바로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가장 먼저 분석을 해야 되는 선수였는데 아무래도 수비수다 보니까 약간 조금 늦었습니다. 바로 반데이크 선수입니다. 뭐 피파에서 가장 사랑을 받는 센터백 중 한 명인 반데이크 선수를 해볼 거고, MOG 한 3카 정도로 해볼 거예요. 지금 보면은 사실 TOTY랑 TOTS가 MOG에 비해서는 확실히 스탯이 더 좋아요. 근데 가격이 또 비싸기도 하고 급여도 높고, 그래서 많은 분들이 조금 이제 급여 아낄 겸 이제 MOG 반데이크를 많이 분석을 해달라고 하셨어요. 사실 TOTS 이제 못 쓰고 너무 느려서. 근데 괜찮네요. 스탯이 괜찮아. 확실히 스피드도 좋고. 그래서 이 선수를 한번 써보도록 할 거고요. 파워헤더, 긴 패스 선호, 그리고 강철몸까지 갖고 있습니다. 처음에는 다 올려놓고 일단 체감 보고요. 그 다음은 이제 다 내려놓고 케미 1 받아버리네. 1만 받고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플러스 3에서 1 만렙 찍었고. 와, 잠깐만. 방금 역동작이 아니고 너무 놀란 게 태클을 하고 따라가는 게 너무 빨라. 와. 근데 나는 반데이크의 약간 단점이 이건 것 같아. 그냥 가끔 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힘이 너무 좋다 보니까 이거 PK 많이 난다, 반데이크는. TOTS TOTY 시즌부터 너무 좋아 이거. 이게 저 하드웨어에 저렇게 빠르다는 게 말이 안 돼, 이거는. 너무 빨라. 와, 이게 역동작이 있어야 되는데 역동작이 없다니까, 이게. 이 하드웨어에 역동작이 사실 있어야 정상인데. 와, 이거 그거 3카인데. 와. 와. 와, 잠깐만.
그 느낌이 있어. 그 몸싸움 했을 때 자신이 있어. 딱 몸 부딪히면. 태클 보세요. 역동작이 없으니까. 와. 와. 와, 이거 뭐야? 자동 수비. 근데 지금 솔직히 이 정도 쓰면은 와, 미쳤다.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고급여에다가 비싸기 때문에 못 쓰잖아, 많이. 와, 이 수비. 와, 태클. 새로운 대장이다, 이거는. 와, 방금도 커서 안 잡았는데. 와, 복귀하는 속도도 보셨죠, 방금. 아, 나도 이제 반데크 써볼까? 아, 반데크 존나 좋네. 와. 와. <laughs> 와! 아, 이건 뭐야? 보아텡 LA, VTR 존나 좋더라. 아이고, 크로스 너무 좋았고. 이런 크로스는 사실 너무나 좋았기 때문에 어느 수비수가도 못 맞고, 경합상황을 좀 한번 봐볼게. 헤더 따였고, 이번엔 좀 따였네요, 헤더. 방금도 좀 튀어나가 있었죠. 예. 이거는 뭐 이런 거는 사실 막기가 좀 힘들고요. 까비. 그치, 요런 거 볼게요. 요런 상황. 견제만 하니까. 그렇지. 까비. 확실히 약간 튀어나가 있는 느낌은 있지, 보면은. 성능은 확실히 좀 떨어져. 예. 좀 앞으로 튀어나오니까 뒷공간을 좀 많이 놓치죠. 이런 거. 그렇지, 그렇지. 요런 거. 방금 잘 땄죠?
아, 좋았다. 이런 거. 이거 방금은 좋았네요. 그렇지. 헤딩도 사실 뭐 안 좋다고 말하기는 좀 그렇긴 하지. 근데 계속 말씀드리지만 확실히 조금 튀어나가 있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크로스 상대가 크로스 올릴 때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뒷공간으로 올라오는 거는 약간 이제 좀 문제가 있긴 하네요. MOG 반데이크 3카 분석이었습니다. 3.5카예요. 왜 그러냐면 3카에서 케미를 1 받았기 때문에. 대충 가격은 3카 가격은 한 3억 정도. 속력 가속력은 제가 봤을 때는 일단 기본적으로 상급 이상은 충분히 합니다. 하드웨어가 너무나 좋은데 스피드가 상당히 빠르다는 게 느껴집니다. 예전 그 둔했던 반데이크가 아니야. 이제는 스피드도 갖춘 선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태클은 상에서 최상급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태클 깔끔해요. 확실히 태클을 했을 때 자기 공으로 만들어내는 그런 느낌들도 있고, 대인 수비는 여러분들도 보셨다시피 잘 놓치는 것 같진 않아. 상대 공격수를 잘 놓치는 느낌은 아니에요. 근데 뭔가 이제 말디니급은 아니야. 제가 봤을 때 상급 정도는 해주지 않을까. 체감 역동작은 상급 정도. 역동작이 거의 없어요. 상대가 드리블 해도 충분히 막아낼 만한 능력을 갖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몸싸움은 뭐 여러분들 보셨죠? 최상급이에요. 헤더는 사실 경합상황에서 하면 대부분 안 밀리는 건 맞는데, 근데 문제가 뭐냐면 상대 공격수랑 너무 바짝 붙어 있어서 순간적으로 뒷공간에 크로스가 올라오면 그걸 잘 못 따라가는 느낌은 있어. 중상에서 상급? 근데 이제 상급 느낌이 좀 더 강해서 상급 주도록 하겠습니다. 움직임하고 AI는 확실히 튀어나가는 느낌이 강해요. 물론 튀어나갔다가 빠르게 자기 자리로 돌아옵니다. 활용법은 뭐 당연 센터백이겠죠. 다른 시즌하고 비교하는 게 결국은 지금 토츠, 토티, 목, 그 다음 챔스가 가장 많이 쓰이죠. 요 4개가 제가 알기로는 가장 많이 쓰이긴 하는데, 근데 거의 토티하고 토츠는 안 쓰더라고. 고급여라서 많이들 못 쓰시더라고. 근데 써보면 토츠하고 토티가 모그를 압도하는 건 있어, 얘들아. 그거는 팩트인 것 같아. 저는 그런 것 같아요. 그때 당시에 토티나 토츠가 스탯에 비해서 기대 이하의 느낌은 있었어도 써보면 그 다르다는 느낌은 좀 있었던 것 같긴 하거든. 제가 봤을 때는 여기에 이제 고급여나 이제 너무 비싸니까 투자를 못 하시는 분들은 제가 봤을 때 요거 3카 정도만 써도 웬만한 우리가 쓰고 있는 말디니 바란급은 다 할 것 같은데요. 뭔가 토티랑 토츠를 뛰어넘는 느낌은 아니고 약간 19챔스랑 토티 TOTS 사이 느낌이 좀 강한 것 같아. 총정리를 해드리면 그냥 대장이야. 새로운 대장 센터백이고 가격이 너무 괜찮아서 돈이 없으신 분들한테 너무나 강추할 수 있을 것 같아. 능력 자체는 너무 좋아요. 요 4명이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상황에서 가장 좋은 센터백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.